세상의 모든 지식 이것만 알면. 하늘은 높고 마른 살찌는 천고마비의 계절 가을이 되었습니다. 식욕이 넘쳐나는 가을에는 살이 찔 수밖에 없는데요. 그 중에서도 뱃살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오늘은 성별에 따라 다른 뱃살 원인과 빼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뱃살 빼고 싶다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뱃살을 빼기 위해 통상적으로 여성은 굶기를, 남성은 운동하기를 선택합니다. 하지만 효율적으로 감량하기 위해선 정확히 반대로 해야 하는데요. 주로 여성의 뱃살은 피하지방, 남성의 뱃살은 내장지방이 쌓여 형성됩니다. 피부 바로 밑에 쌓이는 지방인 피하지방은 식이조절보단 근력운동을 해야 효율적으로 제거되는데요. 만약 아랫배만 볼록 튀어나와 있다면 피하지방이 많은 것이라 볼 수 있으며 식이가 아닌 운동으로 감량해야 하는 것이죠. 반면 남성에게 더 자주 보이는 공처럼 솟은 뱃살은 내장지방이 쌓였다는 신호인데요. 위, 소장 등 장기 사이사이에 파고 들어가 쌓이는 지방인 내장지방은 체내 깊은 곳에 위치해 있어 아무리 몸을 움직여도 직접적으로 태우기 어렵습니다. 반면 식이조절을 해 하루에 섭취하는 총 칼로리 양을 줄이면 비교적 쉽게 빠지는 것이죠. 전문가들은 매일 오백 칼로리 정도 줄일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술과 기름진 음식만 안 먹어도 내장지방을 줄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처럼 효과적인 뱃살 감량을 위해서는 본인의 성별이나 지방 종류 등에 따라 다르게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뱃살이 두둑해지는 걸 예방하고 싶다면 남녀 공통으로 먼저 앉아서 생활하는 시간을 줄여야 합니다. 특히 평소 복부에 힘을 주는 습관을 들이면 참 좋은데요. 이외에도 수시로 산책하고 스트레칭을 하는 등 몸을 움직여야 하며 스트레스는 뱃살이 빠지는 것을 막기 때문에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자신만의 방법을 찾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배의 지방세포에는 다른 신체 부위의 지방세포보다 스트레스로 분비된 호르몬을 감지하는 수용체가 최대 네 배 많은데요. 비타민씨가 많이 든 과일이나 차를 마시는 것도 스트레스 완화 방법 중 하나가 될 수 있겠죠? 세상의 모든 지식 이것만 알면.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